네, 뭐 자주 되시면 깔, 깔아보세요. 네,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?
안 된다.
피통이 십만밖에 안 돼 보이는데. 아니구나, 이십만?
어, 점프 시키는데?
삼십만? 어, 어글 없나요? 죽겠는데요.
어그로 있어요. 이거 도발이 안 되네요.
아픈데요? 피, 피 되게 빨리 나네.
빨리 다네요. 녹이, 녹여야 되겠네요. 네, 자저 깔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저 죽겠는데요. 아, 무적물약 먹었는데 죽네. 아, 얘 물리 데미지 아니네요. 자연 데미지네. 내추럴 데미지라고 뜨네요.
사진 찍고, 사진 찍고 계시나요, 지금?
자연 데미지, 아, 평타가 자연 데미지라서 무적물약이 안 먹히는군요.
어글, 어글탐을 안 주니까 이게 막 어글이 안 잡히네요. 어, 잡았다.
칼, 칼, 빨리 아무나 뽑으세요.
사진 하나 찍어야지. 어, 칼 없어졌다. 아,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.
저 좀 살려주세요.
아, 죽으신 분들 부활 좀.